이 맵이 제일 싫었는데. 이게 전체 다 점수권이다 보니까 까딱 잘못해도 이게 자살골이 되는 이런 맵. 안 돼! 아니, 이거 진짜 부조리해, 정말. 진짜 이거 처음부터 물풍선 두 개인 애들이 짱 먹지. 이거는 진짜 할 게 못 돼. 아니, 이왕 한 거니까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요? 봐봐, 이렇게 그냥 자살골이 디폴트라니까, 여기는? 집중해야 돼. 그러니까 이게 물풍선 위로 지나갈 때도 있고 추측을 할 수가 없어. 봐봐, 이렇게 그냥 못 막으면 끝이야. 이게 몇 발이에요, 몇 발. 봐, 못 막으면 일자로 끝나. <laughs> 진짜 이것만큼 왜 만들었는지 궁금한 게임 맵은 처음이다. 아, 뭐야, 동점됐어. 왜 이거는 일단은 아무래도 동점이 나올 수밖에 없죠, 하다 보면. 근데 동점, 이것도 동점 나올 때 있을걸, 아마? 꼬물이도? 아, 하나 차이야, 하나 차이.